이곳은 서울의 유명 대학병원 교수님들께서 이용하시는 휴게실입니다. 그 어느 곳보다 위생에 신경 써야 하는 병원 공간. 얼음에 손 닿지 않게 컵에 직접 받는 디스펜스형 제빙기는 필수품이라 봐야 합니다. 의사분들이나 간호사분들의 물건은 함부로 손대면 안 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감염에 노출되기 쉬운 병원 공간. 감염 위험이 있다는 이유로 휴게 공간이 없으면 안 되겠죠. 보통 병원에서 일하는 의사라고 하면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여유 있는 생활을 하실 것 같지만 환자들의 증상 살펴보며 돌보는 일, 끊임없이 이어지는 수술 일정, 의대생들에게 강의도 해야 하고요. 끊임없이 연구도 해야 하죠. 과중한 노동 강도로 인해 응급실의 경우 세후 1,000만 원을 준다고 해도 의사 채용이 어렵다고 합니다. 육체노동과 정신노동 둘 다 해당되는 일이 바로 병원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은 특히 쉴 때 제대로 쉴 수 있는 공간이 반드시 필요하고 큰 병원들이 휴게 공간에 특히 신경 쓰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안심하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위해 이곳에 들어오는 제빙기도 이렇게 디스펜스형 제빙기, 그 중에 가장 높은 선호도를 가진 나까조 아이스반 제빙기 NID-0820 모델을 설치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신노동과 육체노동에 모두 해당되는 일을 하는 곳이라 그런지 병원이 특히 음료 소비, 그중 이 커피 소비가 엄청 많고요. 그래서 커피 기기도 성능 좋기로 소문난 수입머신으로 설치하셨고요. 그 옆에 이렇게 나까조 아이스반 NID-0820을 설치하셨습니다. 컵에 직접 받아서 타인과의 접촉을 최소화해서 편리함뿐 아니라 안전하기까지 한 것입니다. 기업 카페테리아나 병원 휴게실, 스터디 카페 등 커피 머신 놓는 곳에는 마치 공식인 것처럼 함께 나까조 아이스반 제빙기를 설치합니다. 강력한 성능뿐 아니라 소음도 적고 동급 용량 대비 크기도 작아서 설치 공간에 대한 제약이 적고 비주얼까지 뛰어나서 이렇게 오픈된 공간에 많이 설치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커피 머신과 함께 두면 남부럽지 않은 미니 카페가 탄생하는 거죠. 하루 최대 생산량 80kg의 대용량 디스펜스 제빙기 나까조 아이스반 NID-0820은 현재 월 10만 9천원에 렌탈 가능합니다. 39개월 렌탈 기간 만기 후에는 온전히 고객님의 소유로 소유권이 이전됩니다. 렌탈 기간 동안에는 모든 AS가 보장되고 정수 필터 또한 제공해 드립니다. 한 번에 많은 비용 부담하지 않고 현명하게 나까조 제빙기 이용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소유보다 경험을 중시한다는 것이 요즘 전반적인 추세라고 할까요? 충분히 일시불로 구입하실 예산이 있으셔도 관리적인 측면에서 유리하다 판단하여 일부러 렌탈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고, 렌탈 기간 만기되면 소유권 이전 안 받으시고 렌탈 계약 새로 체결하시고 새 기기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나까조 아이스반 제빙기 전국 총판 기업인 저희 DS기업에서 보다 합리적인 조건으로 편리함과 안전까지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